아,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팀 PQQ에 대해서 한 번도 말씀드린 적 없죠? 한번 이거 처음으로 들어볼래? 내가 5년 동안 얘기한 적 없는 것 같은데? 제가 옛날에 베인글로리라는 게임부터 팀을 만들어서 운영을 했었어요, 여러분. 그리고 그게 이제 잘 돼서 여러분들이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락스 게이밍이라는 곳에 이렇게 인수가 돼서 프로팀이 됐거든요. 제가 만들었던 발리그라고 있는데 그것 또한 이제 아마추어, 베인글로리 아마추어 리그였는데 그것 또한 이렇게 이때도 내가 대회를 열고 막 그랬었어. 근데 지금 보면은 여기도 베인글로리 KR이잖아요. 이때 내가 이거 진행했던 리그가 공식 대회가 됐었어. 이때도 모즈 형이 옆에 계셔주셨어. 이번에 해즈리그도 다 모즈 형이 만들어주시는 거거든요. 그래픽 디자인들. 게임에서 만난 형인데 이때부터도 막 대회 열고 사비 써서 막 하고 막 이런 걸 좋아했었어. 그리고 이때는 VAL 발리그라 해가지고, 근데 이게 비슷하니까 빕스, 이거 빕스까지 줬었거든. 옛날에는 이렇게 홍보도 했었어. 나 옛날에 이랬어. <laughs> 존나 귀엽지 내 캐릭터. 옛날에 나 이랬어. 그리고 여러분들 팀 PQQ 로고가 지금 바뀌었지만 옛날에 PQQ 로고는 이거였어요. 이 용같이 생긴 거 P, Q, Q 이렇게 해가지고 초창기 PQQ 마크는 이거였어. 그리고 이때도 팀을 모으고 그랬었어. 이때는 내 길드가 2인자였거든? 내가 이 서버에서 두 번째로, 존나 약했다가 두 번째로 키우고 제일 세졌는데 나중에는 내 길드가 앞에 이제 PQQ 달고 이제 베인글로리에서 만나면은 오금을 지릴 수밖에 없었어. <laughs> 그리고 이게 제일 높은 티어, 서버에 몇 안 되는 사람 중에 이제 달았었지. 이때도 스킨 리뷰하고 그랬었어요. 막 이렇게 스킨 리뷰했었어. 거의 비슷하죠? 지금까지 해오던 짓이. <laughs> 그리고 제 클랜이 좀 컸어요. 많이 키웠었어가지고. 이게 다 등급이거든, 레벨. 나 혼자 이제 최고 티어. 내가 이때도 짱이었지. 나머지 이제 딸 길드원들. 여기는 이제 티어가 10개예요. 그 10개 중에서도 브론즈, 실버, 골드가 있는데 이제 이 티어가 10tier, 그리고 이제 9tier, 8tier 이런 거거든. 이때도 PQQ가 있었어, 길드로. 그리고 일본 1등 길드랑도 막 내전하고 막 그랬었어요. 지면 추방. <laughs> 아, 이때는 진짜 성격 제가 지금 제가 딱 말씀드릴 수 있지만 진짜 개 같았어요. 제가 고백하겠습니다. 싸가지가 존나 없었어. 이때는 이타심 같은 거 없고, 너 내 말 안 들어? 너 나가. 꺼져. 필요 없어. 말 안 듣는 새끼 필요 없어. <laughs> 꺼져. 너 연습해. 왜 이렇게 못해? 너 나가. 게임을 연습을 했는데 왜 이렇게 못해? 신이야? 난 이해 못해. 게임 못하는 새끼 필요 없어. 나가. 우리 길드에 그딴 새끼 필요 없어.
<laughs> 약간 그런 폭군이었어 이때는. 그리고 이제 그거는 이제 있었지. 내 PQQ 닉네임에 PQQ 달고 욕먹을 짓 하지 마라. 나가가지고 이제 애들 무시하거나 애들한테 이제 핑 찍는 것도 저는 이제 관리했었거든요. 핑 찍으면 이제 지랄했어. 여기서도 이제 핑이라는 게 있었는데 게임하면서 이제 절대 핑 찍지 말아라. 이거 봐. 인성 교양 충만하신 분. 아 존나 웃기네. 자신감이 있는 숨겨진 실력자분 찾습니다. 이거 봐. 이 글에서부터 이 자만과 오만함이 느껴지지 않아? 이땐 이랬어 내가. <laughs> 2015년이야. 2015년. 8년 전이다. 8년 전. 근데도 사람들이 이 길드를 들어오고 싶어서 줄을 섰었어요, 여러분. 왜냐? 제일 셌으니까. 그게 간지인 거야. 그래서 이렇게 이제 했었는데 이 팀이 대회에도 나갑니다. 그래서 뭐 여러가지 국가대항전도 하고 뭐 여러가지 진짜 많았거든요. 그 중에 이제 제가 제일 기억 남는 거거든요, 이게.
하지만 PQQ의 조명탄은 지금
이게 저예요, 선수 시절. 이게 OGN이라고 이때는 게임하면 OGN에서만 방영했거든요, 여러분들. 리그 오브 레전드도 다 온게임넷에서 했었어. 근데 거기서까지 할 정도로 이 상금이나 이제 규모가 모바일 게임 치고는 너무 앞서가서 망했지만 굉장히 훌륭했단 말이야. 그리고 내가 이때 아마 2018년도인가 9년도였는데도 내가 그래도 월급 200만원씩 받으면서 이거 게임 했었어, 선수로. 얘네들이 한 300인가 500씩 받고 했었고. 선수 대접이 좋았어요, 여러분. 장난치는 게 아니라 진짜 리그였어, 이거는 오인격이랑 다르게. 그래가지고 이게 피닉스 아르마다라고, 피닉스가 이제 해외 스폰서였는데 얘네가 페이팔로 달러로도 돈을 줬어 또. 그래가지고 이게 환율이 맞으면은 200이 아니라 230만원 막 이렇게 바뀌었어. <laughs> 존나 맛있었어.
아무리 허리띠가 있다 그래도 한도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렇게 팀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했는데 이거를 이기면 우승이야. 근데 이번 판이 좀 밀리고 있어가지고 이거 지면은 이제 막 나가가지고 2대2여가지고 진짜 힘든 상황이었거든. 이걸 무조건 이겨야 되는 판이야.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중요한 판이었는데 어떻게 됐냐면은
쿨타임이 돌긴 하고 있는데 계속 사용할 수는 없죠. 지금 크라켄은 끝없이 고통당하고 있고요.
지금 근데 보지 않았나요? 집 가는 걸 본 것 같은데요.
이게 뭐냐면은 크라켄이라고 이게 존나 센 몬스터인데 얘를 포획을 존나 때리면은 얘가 에너지가 맞으면 맞을수록 이게 차요, 조금씩. 근데 이게 차면은 이게 막타를 쳐가지고 이게 친 애가 얘를 죽인 애가, 그러니까 포획한 애가 우리 거가 돼. 우리 팀이 돼. 얘가 존나 재밌지. 얘가 우리 팀이 돼서 만약에 레드 팀에서 먹었어? 그럼 이렇게 걸어 올라가가지고 여기 얘가 다 부셔줘. <laughs> 만약에 얘네 팀이 먹으면 이렇게 올라가서 우리 거를 다 부셔. 존나 안 뒤져. 존나 중요한 애야.
지금 스카이가 가는 걸 본 것 같아요.
그래서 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약간 바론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크라켄의 데미지를 누적하면서 부르고 있습니다.
진짜 중요한 오브젝트.
상대를 또. 이거 크라켄 과연 스틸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
스틸했어요! PQQ!
딱 여기서 이제 우리 팀 안 왔는데도 불구하고 혼자서 이제 겐세이에서 이게 막 타먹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예를 들어가지고 5인격으로 따지면은 뭐 카량수 3번 쓴 거야. 아니 그거보다 안 돼. 판자 5대 때리는 거야. 진짜 그 정도로 개 힘든 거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얘네들이 메인 딜러들이고 내가 서포터야. 얘 서포터고 얘가 서포터인데 제일 딜이 약해. 그 약한 딜로 이거를 먹는 거거든요.
있습니다. 상대를 또. 이거 크라켄 과연 스틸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
스틸했어요! PQQ!
근데 진짜 웃긴 게 뭔 줄 알아? 야구 선수들도 그렇다고 하잖아요. 오늘은 내가 7공이다. 공이 느려 보인다. 막 이러잖아. 근데 이거 내가 스틸하기 딱 이거 뿌릴 때 있잖아.
하면서 부르고 있습니다. 상대를 또. 이거 크라켄 과연 스틸
진짜 구라가 아니라 이거 내가 먹었다고 생각했거든? 왜 그런 생각을 내가 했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장난치는 게 아니라 다 걸고 내 인생 걸고 이거는 내가 먹었 내 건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존나 신기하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먹었어.
이거
스틸했어요! PQQ!
피큐큐 선수 오늘 1렙니다.
그래서 이거 지는 게임이었는데 이거 먹고
그래서 선수 바로 걸렸고요. 뒤쪽으로
하지만
싹 밀어가지고
빠지지만 데미지가 좀 모자라고요.
야, 잡아냈습니다. 이렇게 되면 경기 한 번에 기울죠.
피닉스 아르마다 이거 기회 제대로 노렸습니다. 사다 선수랑 세이브 선수가 고군분투를 하고 있지만 에이스까지 나왔어요. 크라켄 스틸 이거 완벽하게 뒤집어졌습니다. 경기
PQQ가 드디어 1을 냈습니다.
큰일 냈어요. 이거 라이라로 크라켄 스틸하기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
자, 제가 진짜 1세트, 2세트 경기 이 PQQ 선수의 컨디션이 오늘 너무 좋다. 회를 거듭하면서 점차 완성형 로머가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 결승전 퍼포먼스가 너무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결국 PQQ 선수가 1 냅니다.
네, 또 일렀어요.
이거 이렇게 와가지고 부시고 있잖아.
제대로 일렀어요. 이거는 거기다가 라이라로 크라켄 스틸 할 수 있다는 게 저 진짜 믿기지가 않네요. 진짜 그 순간에 조그만 데미지를 진짜 조금 체력이 남았는데 그거를 마지막에 완성시켜가지고 스틸하는 게 이거는 완전히 지금 게임이 돌아왔죠.
그렇습니다. 이제는 포탑
이래가지고 지금 보면은 38.3, 38.7 이게 골드 차이거든요. 근데 이게 먹어가지고 지금 우리가 역전했잖아. 근데 먹기 전에는 보면 아시겠지만 3000 골드가 차이가 났었거든요. 3000 골드면은 이거 템 하나 가격인데 큰 거야 그래도. 그래서 어찌저찌 잘 됐지. 그리고 이제 이게 옛날에 대회 가서 찍었던 경기장들이나 막 이런 것들도 보여줄까? 하드디스크 꺼내서.